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레슨 십, 일 미터 LED 추가적으로 사용해보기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. 드디어 이제 마지막 강의가 되겠습니다. 레슨 영부터 레슨 십까지 이 LED tower kit의 교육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, 필히 전 강의 영상들을 안 보셨다면은 꼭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레슨 십을 진행할 때 여러분들이 전 강의들을 들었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이에요. 사실 이 일 미터 엘이디의 사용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간단간단하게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전 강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지식들을 숙지하셨기 때문에 이 일 미터 엘이디의 사용은 간단한 코드 몇 줄만 추가를 해준다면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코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키트를 단색으로 변하게 해주는 그런 코드들이었죠. 한번 컨트롤 U를 해볼게요. 컨트롤 U, num leds 라고 써주는 게 낫겠죠. 자, 이렇게 키트만 민트색으로 켜주게 하는 그런 코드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지금 현재 데이터 칠 번 핀에 연결된 이 일 미터 엘이디를 제어를 하고 싶은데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단 여기 부분 있죠. 여기 부분을 그대로 컨트롤 C 하고 주석은 헷갈리니까 지우도록 할게요. 컨트롤 V. 저희는 이젠 이 일 미터 엘이디에 대한 정보들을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, 일단 위에 있는 뭐 LED 핀하고 num 엘이디에스는 이 키트에 들어가 있는 네오픽셀에 관련된 것들이었어요. 이 밑에다가는 이젠 이 일 미터짜리 엘이디에 대한 정보를 적어주도록 할게요. 일단 키트에 연결된 핀 번호가 육 번이었고 일 미터가 연결된 핀 번호는 칠 번이었어요. 그래서 이름을 LED 핀 일이라고 할게요. 그리고 핀 번호는 칠 번. 이렇게 한다면 칠 번 핀을 LED 핀 일이라고 설정을 할 거야 가 되겠네요. 그리고 num leds 키트에 들어가 있는 네오픽셀의 수는 열두 개였는데 지금 여기 있는 건 일 미터예요. 엘이디는 일 미터에 육십 개씩 엘이디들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일 미터 엘이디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여기에 육십이라고 바꿔주고 num leds 일이라고 제가 설정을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제가 레슨 삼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이 strip이라는 거는 그냥 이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도원이라고 적어줘도 되고, 일 미터짜리 엘이디니까 저는 strip 일이라고 간단하게 그냥 지정을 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num 엘이디에스가 아니죠. 저희는 지금 일 미터짜리 엘이디를 추가적으로 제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 num leds 일 그리고 LED 핀도 칠 번 핀이기 때문에 LED 핀 일 이라고 적어주시면 일 미터 엘이디에 대한 세팅값이 완성이 된 것입니다. 그러면 이거 좀 이렇게 하고, 자, 여기 부분도 저희가 추가적으로 작성을 해줘야겠죠. 일단은 컨트롤 C, 컨트롤 V. 그리고 저희가 일 미터짜리 엘이디를 strip 일이라고 지정을 해두었기 때문에 여기도 전부 다 strip 일, begin, strip 일, show, strip 일, set brightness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는 뭐 간단하겠죠. 이제 여기 있는 게 키트의 모든 엘이디를 민트색으로 켜라 그러니까 일 미터짜리 엘이디를 켜고 싶으면은 어, 되게 간단합니다. for문 적어주고 int i는 영, 그 다음에 i가 이번에는 num leds 일, 즉 육십보다 작을 때까지죠. 그 다음에 i를 더하기 더하기 하고 strip, 저희가 예전에는 strip set pixel이라고 했지만 이번에는 strip 원 set pixel color 라고 적어 주셔야겠죠. strip 원 set pixel color. 일 미터짜리 엘이디는 빨간색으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 하고 strip 원 show, 이렇게만 해준다면, 자, 앞에 있는 건 키트의 엘이디를 민트색으로 켜라. 그리고 밑에 있는 for문은 이 일 미터짜리 엘이디를 빨간색으로 켜라 가 되겠네요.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지 않나요? 그냥 단지 이렇게 이름만 바꿔서 다시 선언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전에 배웠던 걸 이름만 바꿔서 다시 똑같이 써주면은 이 일 미터짜리 엘이디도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컨트롤 U를 한번 해보죠. 실제로 이 일 미터짜리 엘이디가 빨간색으로 변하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이렇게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전 강의들을 보고 쭉 따라오셨기 때문에 이젠 쉬운 거예요. 보셨죠? 요게 일 미터짜리 엘이디인데 카메라가 담을 수 있는 영역이 이만큼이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아놨습니다. 그냥 단지 이 이름만 바꿔서 선언을 해주면은 저희가 그 전에 배웠던 뭐 함수라든지 브이유 미터라든지 전부 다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단색 켜기. 사실 이게 끝이에요. 별게 없습니다. 오늘은 좀 날로 먹을 생각인데 그래도 어, 혹시 모르니까 예제 하나만 제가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. 저희가 예제 팔 번에 rainbow라는 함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해볼 거는 이 키트와 이 일 미터짜리 엘이디를 rainbow로 바뀌게 하는 코드를 한번 살펴볼 겁니다. 기존의 것에 어떤 걸 추가를 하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로 일 미터 엘이디에 대한 세팅값이 전부 다 빠져있죠. 다시 한번 아까랑 동일하게 LED 핀 일, 에스 일, strip 일, 엘이디에스 일, LED 핀 일, 그 다음에 여기에 저희는 칠 번 핀에 연결해뒀으니까 칠, 그리고 개수는 일 미터니까 육십, 그리고 여기에 컨트롤 C, 컨트롤 V, 밝기를 지정하는 코드가 빠져있네요. Strip set brightness 이백오십오 이렇게 해주고 또 다시 컨트롤 C, 전부 다 이름을 일로 바꿔줍니다. 일단 여기까지만 해놓고 컨트롤 U를 먼저 해볼게요. 예제 팔 번 rainbow를 사용해 보시지 않은 분들도 계실 거니까 한번 그냥 해볼게요. Rainbow는 이렇게 키트가 그냥 무지개색으로 변하는 그런 예제였습니다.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이 일 미터짜리 엘이디도 같이 변하게끔 만들고 싶은 거죠. 그 일 미터 엘이디에 대한 어, 세팅값이 완료가 됐습니다. 자, void loop 안을 보면은 rainbow 텐 이라고 써져 있네요. 그러면은 rainbow라는 건 제가 처음 보는 거니까 바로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함수의 정의가 되어 있죠. 뭐 for문 보이고요. 그 다음에 for문 안에 for문이 들어가 있네요.
그 다음에 뭐 복잡한 수식들이 보이고, 그 다음에 색깔을 변하게 해주는 코드들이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strip show에 delay wait 이런 식으로 써져 있으니까, 자, 우리는 어디를 만져보면 될까요? 이 복잡한 수식들은 볼 필요 없고 이 strip을 켜라, strip을 어떠한 색깔로 켜라, 이 부분만 저희가 추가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컨트롤 C를 해주고 밑에서 컨트롤 V, 여기는 키트의 색을 바꿔라, 그 다음에 여기는 일 미터짜리 엘이디의 색깔을 바꿔라 라고 하고 싶으니까 strip 일을 써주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도 strip 일, 그리고 여기에도 strip 일 이렇게 해주고, 여기에 또 strip 일 show를 써주셔야겠죠. 그리고 이 for문의 조건문이 num LEDS 십이보다 작을 때까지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 키트와 이 육십 개를 함께 제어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. 그래서 그냥 엘이디에스에 일을 넣어줍니다. 여기에도 num LEDS 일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뭐 막 더 해야 할 것 같지만 끝났어요. 이렇게 그냥 기존의 예제들에 이 strip 일, set pixel color 이 부분만 추가를 해주면은 일 미터 엘이디를 간단하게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. 하고 한번 보죠. 컨트롤 U. 아, 어떤가요? 되게 천천히 rainbow로 바뀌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. 근데 이게 천천히 돌아간 이유는 전에는 이 십이로 나눠줬다면 지금은 육십으로 나눠줬기 때문에 이 루프가 되게 길어진 약간 느낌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num LEDs를 하고 컨트롤 U를 눌러주신다면 아까랑 봤던 동일한 동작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어, 정확하게 아까랑 동일한 동작을 키트에서는 진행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일 미터짜리 엘이디에서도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죠. 이번 강의는 어, 솔직히 얘기해서 날로 먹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미 내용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냥 단지 전에는 뭐 strip set pixel color 라고 써줬다면은 일 미터짜리 엘이디를 함께 사용할 때는 strip 일 set pixel color 하고 마음대로 전에 배우셨던 거 그대로 다 쓰시면 됩니다. 어려울 게 없어요. 뭐 strip 일이라는 게 이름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 어, KURT set pixel color를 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내 이름을 부여를 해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좋습니다. 제가 이제 다양한 예제들을 메모장에 만들어 놓을 테니까 그 안에는 브이오미터도 있을 거고, 저희가 전 시간에 했던 리모컨을 이용해서 이 키트와 이 일 미터짜리 엘이디를 제어하는 것도 있을 거고 쭉 살펴보시면 됩니다. 전에 일 편부터 구 편까지 찍어놓은 강의들을 베이스로 두고 여기 있는 내용들에 플러스 코드 몇 줄을 해가지고 이 일 미터 엘이디를 제어한 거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제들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일 미터 엘이디의 사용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게 진짜로 별로 할 게 없습니다. 여기 sharp define부터 시작하는 이 세팅 값, 그 다음에 이 setup 부분의 이 세팅 값, 그리고 strip 일 set pixel color, 그냥 전에, 전에 썼던 strip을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고 이름만 strip 일, strip show도 strip 일 show만 해주시면은 이 일 미터 엘이디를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
근데 이렇게 쉬운 데는 뭐다? 여러분들이 그동안 쌓아놓은 내공과 지식이 있기 때문에 일 미터 엘이디의 사용이 쉬운 겁니다. 다 여러분의 덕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LED tower kit의 교육 영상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제가 원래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강사는 아니다 보니까 어, 설명이 좀 부족했을 수도 있고 말을 조금 잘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찍었으니까 좋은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저는 강의 영상은 어, 마무리를 지었으니까 새로운 컨텐츠들을 많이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